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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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자마자 지를 먹고.
윤재야, 윤재야.
또 뺏고.
에이, 윤재 안녕? 윤재 안녕?
줄까?
어.
눈 봐라 눈.
윤재 안녕? 안돼, 딸기 주면 안 돼. 딸기 주면 안 돼, 아이나.
먹게 먹겠다고 봐.
응, 응.
이거, 입, 입 봐봐, 입 봐봐.
주세요.
윤재야, 윤재야.
주세요.
이건 누구야?
아, 가린다.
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사한다.
누구예요?
<laughs>
가림입니까? <laughs>
봐봐. 이쁘지?
말해봐, 가림아.
쌍꺼풀 안 해도 저 눈이 이쁘다니까는. 좀 있으면 쌍꺼풀 생길 건데 괜히 쌍꺼풀 해가지고.
아, 잘하네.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. 바람반이에요?
아, 귀여워.
아, 우리 가림이 잘하네. 자, 조윤재도 얘기해보세요. 뭐 이거 뭐 조윤재 얘기해보세요.
뭐야? <laughs>
딸기 때문에 난리다.
좀 난리 났다. 딸기 달라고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요새 뭐 미치겠다 진짜 주민들 때문에.